어? 뭐야? 웬 전단지? 어? 배달 늦으면 공짜? 한국인한테 공짜를 내세워? 여기 우리 집이랑 40분 거리인데? 주문 간다. 네, 여보세요. 피자 한... 어? 네! 배달이요. 아니, 뭐 이렇게 빨라요? 주문하실 것 같아서 미리 출발했습니다. 예? 혹시? 네, 갑니다. 사람 생각을 읽을 수... 어! 미리 대답했어! 야, 어떡해. 생각을 안 하고 주문할 순 없잖아. 아니, 생각 안 하고 주문할 수 있어. 자... 이거면 랜덤한 시간에 사람과 상관없이 배달된다. <laughs> 기다리자. 어? 주문됐나 보다. 15분 지났다. 이거 차로는 절대 못와. 창문 여세요. 배달 왔잖아요. 아니면 헬기까지 타요. 공짜로 주기 그렇게 싫냐? 이렇게 된 거 하울의 움직이는 성 작전이다. 집을 움직이면 못 잡겠지. 예, 배달 하나 더요. 자, 이제 어떻게 올 거지? 집이 헬기보다 빠를걸. 가지가지 하는구나. 목표물 조준 완료. 어씨, 전투기 발사. 어우, 배달 겁나 빠르네 진짜. 야, 이번엔 마지막이야. 아, 뭔데? 이거보다 나은 방법 있어? 어, 있어. 마을 전체가 한 번에 주문하기. 좋다. 마을 사람들이여, 주문하라! 시작! 주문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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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문이요.
주문이요. 주문이요. 주문이요.
물리적으로 마을 전체를 30분 만에 돌 수는 없지. 이제 공짜 피자는 내 배달이요. 아니 씨, 마을 전체를 벌써 돌았어요. 산타야? 아니요, 그건 불가능이죠. 공짜로 줘야 되네. 아. 근데 우리 집은 어떻게 바로 왔어요? 아, 이 집을 제일 먼저 왔어요. 아우, 공짜로 그렇게 주기 싫냐?